안녕하십니까, 피디입니다. 오늘은 노다 한신에 있는 히메지마 역에서 2분 거리에 있는 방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일단 역에서 2분 거리고요. 그리고 다이소도 가깝고, 그 다음에 오아시스라고 하는 슈퍼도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는 굉장히 좋은 곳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시면 여기 바로 쓰레기 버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출근하실 때 아니면 학교 가실 때 쓰레기 바로 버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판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시면 자전거 대는 곳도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 자전거 대는 게 한 월 한 300엔 하는 데도 있고 500엔 하는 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는 제가 알기로는 300엔인가 할 수 있어요. 틀릴 수 있으니까 일단 조심하시고. 그리고 이 건물은 좀 이따 보면 조금 재밌긴 한데 반대쪽은 그 고가도로가 있어요. 고가도로도 있고 그 다음에 철도도 바로 앞에 이렇게 다닙니다. 그래서 시끄러울 수는 있는 집일 수도 있다. 하지만 민트 부동산은 이 건물의 반대쪽 방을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따라오세요. 네, 여기는 그 오토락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야사시하게 지금 이게 안 된다고 이렇게 문을 열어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들어오시면 이 방은 이렇게 조금 옛날 타입이에요. 옛날 타입의 편함도 있습니다. 이거 여는 방법 다이얼식인데 좀 어려우실 거예요. 처음에 한국에는 이런 게 잘 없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도 제가 나중에 한번 영상을 만들게요. 다이얼 여는 법이라든지. 그리고 여기 오시면 항상 말씀드리는 게시판 정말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쓰레기 버리는 방법, 쓰레기를 버릴 때 어디에 연락을 해야 되는지 등등이 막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자기가 사는 곳은 자기가 잘 확인을 하고 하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엘리베이터를 들어갑니다. 오늘 볼 집은 3층이에요. 3층이고 여기는 그 카메라가 따로 달려있진 않네요. 그래서 10층 건물의 3층인데 제가 오사카에서 많은 방을 봐왔지만 이렇게 생긴 방은 또 처음 봐요. 건물이. 그래서 그 말을 이제 바로 이해를 하실 거예요. 이제 내리시면 반대쪽이 고가도로거든요. 여기 올라왔는데도 그 고가도로 소리 안 들리시죠? 그래서 이쪽 고가도로 쪽이고 여기 이제 돌아오시면 같은 층에 건물 두 개. 그래서 저희는 반대쪽으로 갈 겁니다. 피디님 저쪽이 뭔지 알아요?
우메다.
아니요, 오사카 항. 저쪽 큰 건물 보이죠? 다음에 막 저 뒤쪽에 있는 저기가 또 오사카 박람회가 열릴 거예요. 이런 칼라 센스가 진짜 옛날이에요. 누가 초록색을 써? 오늘 보실 방은 3층에 있는 반대쪽 방입니다. 그러면 따라오세요.
이렇게 방에 들어왔습니다. 3층 방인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쪽 반대쪽이 고가도로가 다니는 방인데 이쪽 완전 반대쪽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저희 PD랑 저랑 발이 크기가 비슷한데 이 정도? 이쪽에는 우산이나 뭐 신발장을 따로 두셔도 될 것 같고, 이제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도꼭지 보시면 새롭게 집주인이 좀 관리를 했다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민트부동산이 아니더라도 매견을 신청하실 때 수압은 반드시 확인을 좀 부탁을 드리세요. 왜냐면 건물이 오래되면 수도 파이프 관이나 이런 배수 자체가 좀 옛날이어서 물이 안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특히 고층으로 가시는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한번 확인하는데 굉장히 물이 잘 나오고 있다. 그리고 수도꼭지도 새 걸로 바꿈으로써 아, 집주인이 자기네 집에 좀 관심이 많구나 요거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비어져 있는 거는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첫 번째가 가스를 통해서 가스 화구가 달린 걸 두셔도 되고, 아니면 이쪽 밑에서 전원을 끌어다가 IH를 설치를 하셔도 돼요. 저희 민트부동산은 오사카에 협력하는 렌탈 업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도 이렇게 빌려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 빌려서 쓰는 게 싫다 하시면 사셔도 돼요. 가격이 낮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미쯔비시에서 나온 연기 빨아들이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이 있고요. 조금 올드스럽죠. 이런 안이 나무라는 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특히 여자친구분들 잘 들으세요. 뭐 남자친구들도 들으면 좋아요. 항상 좋은 팁인데, 일본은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반대로 바깥에서 안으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친구분들은 반대로 여기에 테이프 하나 이렇게 붙이세요. 이렇게. 그래야지 사생활이 은근히 보호가 됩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그런 범죄가 일어나고 이러니까 웬만하면 이런 게 있으면 없나 이렇게 뭐 가져다 붙여라 라는 걸 추가 팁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화장실에 보면 비데가 달려있고 남자 매장에 보면 그 정도 돼요. 여기 저번에 쇼츠가 한 3만 뷰가 나왔는데 이게 뭐냐, 이게 여기서 이제 물이 떨어져요. 그러면 큰 일을 보시고 이렇게 손을 씻으셔도 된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는 일본인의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 방을 오실 분은 아니지만 혹시 제가 가는 집에 비데가 설치가 되나요 안 되나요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비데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방을 보실 때 화장실 안에 이렇게 전원 코드가 있으면 비데가 설치가 돼요. 근데 저게 없으면 비데 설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저거는 이게 있는지 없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전원 코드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다음에 보시는 게 바로 욕실이죠.
욕실에 딱 들어오시면 욕실 들어가지 않나요? 욕실 옆에 이렇게 항상 이런 게 달려있어요. 이런 거는 급유기라고 해요. 급유기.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운전을 누르면 바로 가스로서 이렇게 물을 바로 데울 수가 있어요. 근데 가끔씩 일본에 이제 처음으로 오시는 분들은 전기로 물을 데우는 걸 너무 신기하게 보세요. 그래서 집에 들어가자 전기 넣고 급유기 눌렀는데 샌님 뜨거운 물이 안 나와요 하면, 전기로 돌리는 물들은 한 하루 정도 그 탱크에 뜨거운 물이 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원을 누르고 바로 뜨거운 물이 안 나올 수 있다라는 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 정도 기다리셔야 되는데, 가스는 바로 콸콸콸콸 나오니까 좋고, 이렇게 제가 키가 170인데 들어오는 정도 크기 완전 일본 정상적 유닛 바스예요. 유닛 바스. 그래서 제가 들어가도 이렇게 이 정도. 근데 한국 분들은 보통 반신욕을 잘 안 하시죠? 일본 오셔도. 그렇기 때문에 그 가스값이나 전기값을 딱히 걱정 안 하셔야 되는데, 반신욕을 많이 즐기는 분들은 조금 가스 비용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물때 같은 것도 왜 깨끗하게 안 해주나요? 하는데, 이런 건 청소를 해도 물때까지는 안 해주는 청소업체나 관리회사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클레임을 딱히 거실 이유는 없습니다. 이 방 자체는 6조인데 굉장히 넓게 보이는 6조예요. 여기 보시면 6조짜리 방이에요. All white tone, 바닥도 화이트고 벽도 화이트고 완전 여자친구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그리고 방 자체는 쿠션 flooring이 아니에요. 쿠션 flooring이 뭐예요? 라고 하는데, 일본에서 쓰는 쿠션 flooring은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누르면 꾹꾹 하고 들어가요. 약간 푹신푹신하다? 근데 이거는 완전히 flooring, 100% flooring 바닥이어서 이런 것은 상처가 안 나요. 잘. 대신에 상처가 한번 나면 크게 나기 때문에, 피디님 다찌아이라고 알아요?
네.
다찌아이 할 때 정말 어마어마하게 때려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딱딱한 flooring이면 더 조심을 하셔야 돼요. 정말 비싸요. 그래서 이렇게 flooring이고, 방 자체는 굉장히 하얗고 이쁘고, 여기 보시면 전신 거울도 하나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나소닉의 인터폰도 달려있고, 그리고 이쪽에 전원, 운전에 다 달려있습니다. 일본은 일반적으로 6조 방이면 약 3개 정도의 전원이 들어가 있어요. 이쪽 보시면 옷장. 이 방에 좋은 점 하나가 아닐까? 옷장이 정말 넓어요. 넓어요. 넓습니다. 사실 들어가서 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벽은 여기가 끝방이거든요. 그래서 조용하죠. 그리고 끝방이기 때문에 보통 이쪽은 통통하고 소리가 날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바깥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소음을 딱히 걱정을 안 한다 라는 것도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이 그 고가차로고 뭐 전철 다니고 하는데 여기는 이쪽은 차도가 있습니다. 근데 PD님도 뭐 제3자 입장으로도 차가 큰 트럭이 다니고 택시가 다니고 해도 조용하죠.
네.
조용한 편이에요. 그래서 그래도 소음이 엄청나게 저는 뭐 민감한데 하는 분들도 어차피 커튼 달면 그리고 물건이 또 방 안에 들어오면 조금 그 소음 자체는 줄어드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걱정을 덜 하셔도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2015년도 10년 된 에어컨이 한번 달려있고요. 그리고 바깥을 잠시 보시면 이때까지 느끼셨겠죠. 그러면 세탁기 어디 둬요? 라고 하시죠. 세탁기는 바깥에 둡니다. 보통 이렇게 수도꼭지가 있으면 여기다가 세탁기를 두시는 거예요. 전원 꽂고 세탁기 두시면 되고, 그리고 바깥 풍경이 이렇게 깔끔해요. 조용한 공간입니다. 그런데 바깥에 세탁기가 있으면 관리회사마다 조금 룰이 있어요. 몇 시부터 몇 시 사이 세탁을 돌리지 마세요 라고 하는 그 룰 같은 것도 있으니까 그건 입주하기 전에 중개회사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지만 입주하고 나서 입주 가이드북 그런 거 보시면 자세하게 적혀 있으니까 한 번 정도 확인을 하시고, 여기 바깥에 이제 세탁기를 두시는 분들은 그런 내용을 확인을 하셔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다시 말씀드린 욕조방이에요. 굉장히 넓어 보이는 욕조방인데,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저 혼자 오면 좀 눕기가 어렵지만 오늘은 PD님하고 같이 왔기 때문에 누워보겠습니다. 제가 키가 한 170 되니까 이렇게 누우면 이런 느낌입니다. 한 번, 두 번 반? 세 번 정도 되는 것 같네. 세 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걸으면 한 세 번 정도 돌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 가끔씩 이제 저희 민트부동산 통해서도 아니면 다른 그 중개 대표님들하고 만나면 어떤 크레임 들어와요 막 하고 이제 물어요. 근데 새 집에 들어가면 왜 이렇게 조금 먼지가 있어요 이런 말이 많아요. 아니면 청소가 덜 돼 있어요. 아니면 왜 이렇게 까진 거 안 고쳐줘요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일본에서는 일단 청소는 오셔도 깨끗 청소했다고 해도 청소는 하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구석 이런 데는 먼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청소를 한번 하시고, 이런 거는 입주 후 체크리스트라고 하는 곳에 반드시 적으셔야 됩니다. 그럼 처음부터 고쳐주면 되지 않나요? 안 고쳐줘요 이런 거는. 왜냐면 일본에서 원상 복구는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는 정도만 고쳐줘요. 근데 요거 까졌다고 생활에 불편함이 아니니까 이런 건 안 고쳐줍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체크를 안 하면 퇴실 다치하이 할 때 왕창 얻어맞기 때문에 반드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방은 민트 부동산에서도 또 뭐 다른 중개 부동산에서 이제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는 방인데, 방은 너무 좋아요. 가성비가. 피디님 여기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역이 가까워서 6만 엔?
6만엔, 58,000엔이에요. 58,000엔. 48,000엔에 관리비가 한 만엔 들어가고 그 관리비 안에는 인터넷 비용이 들어가고 그리고 礼金도 敷金도 없습니다. 그리고 역에서도 가깝고 그리고 우메다까지 4정거장이거든요. 한 10분 밖에 안 걸려요. 엄청 우메다 가기도 쉽고 그 다음에 노다 한신 쪽으로 가면 남바로도 가기도 쉬운데 가격이 58,000엔이다. 그리고 중개수수료는 물론 민트부동산이니까 없다예요. 이렇게 좋은 방 항상 가성비 있는 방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비디오고 좋은 하루 되시고 해띠 같은 하루 되세요. Adiós.